오늘 출애굽기 5장의 내용은 모세와 아론이 애굽의 바로왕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보니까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지금 모세가 이제 바로를 만났는데요. 사실 당시에 이 바로 왕은 어마어마한 대제국의 왕이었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당시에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 거대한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애굽의 피라밋이나 또 그 스핑크스 같은 거대한 건축물들, 또 당시에 그 이집트 문명을 우리가 알잖아요. 뿐만 아니라 당시에는 애굽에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제국에 걸맞는 그런 신들을, 우상들을 그들이 섬겼죠. 나중에 10가지 재앙이 이제 또 우리가 보겠지만 그 모든 10가지 재앙은 그들이 섬기던 신들이 몰락하는 그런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그런 많은 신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신, 가장 큰 신이 누구였냐면 이제 태양신을 그들이 섬깁니다. 그런데 그 태양신의 아들이 누구냐? 바로 바로왕, 그 애굽의 왕이 태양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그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태양신의 현현이 바로 바로왕. 그래서 그 왕을 우리가 섬기는 게 신을 섬기는 거다. 이런 논리로 그들이 왕권을 그렇게 강화하고 또 왕위를 지켜갔죠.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모세가 바로왕을 만났다는 것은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다른 말로 하면 신을 만난 거잖아요. 신 앞에 가서 인간이 무슨 말을 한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죠, 당시에는. 때문에 지금 한 개인이 왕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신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신 앞에 가서 이제 무슨 얘기를 합니까? 신이 우리에게 이런 말을 했다라는 이야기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절에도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 하니까 2절에 보세요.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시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지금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모세가 지금 바로왕을 만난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고 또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사명을 주시니까 이런 용기를 주시고 그런 지혜를 주시고 또 능력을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우리 성도들도 우리는 언제나 사명 때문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았을 때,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는 늘 그 사명 때문에 여러분 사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명과 함께 뭘 주신다고요? 지혜를 주세요. 또 용기도 주십니다. 때로 필요하면 은사도 주시죠. 지금 모세와 아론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거대한 제국의 왕을 만날 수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오직 사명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결국 그 사명이 우리를 살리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사명을 붙잡은 그 모세와 아론이 거대한 절대 그 권력 앞에, 신적인 권력 앞에 서서 너무나도 담대합니다. 근데 그가 이처럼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오늘 1절 다시 보시면 오늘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죠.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랬습니다. 그가 지금 그 바로왕 앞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다른 말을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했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모세가 세상적인 지식으로 자신의 경험으로 그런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바로왕을 설득하고 그를 이해시켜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다 풀어줘야 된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죠. 문제를 풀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때로는 바로왕 같은 그런 권력 앞에, 아니면 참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인생의 그런 문제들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가? 우리가 뭐 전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전도를 할 때도 믿지 않는 자들, 또 신앙생활 하다가 신앙에 잠을 자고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돌아오는 주일 지나서 부활주일인데, 우리가 부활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누려야 되잖아요. 나눠야 되잖아요. 이웃들과 아직 믿지 않는 또 우리 전도 대상자들, 가족들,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해야 되는데, 주님의 부활을 알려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믿지 않는 자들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여러 가지 뭐 전도 방법이 있고 하지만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바로를 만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말해요. 모세가 그 가시떨기 나무에서, 호렙산 가시떨기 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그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사람들이 나한테 당신이 만난 하나님이 누구냐고 말하면 뭐라고 할 거냐. 그때 그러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렇게 말하라고 했어요. 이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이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여호와라는 뜻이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원어 성경에 보면 이제 야훼, 아도나이라고 이렇게 읽긴 하지만 야훼라고 쓴다고 했죠. 여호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모세가 지금 바로를 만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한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면서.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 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또 바로왕 같은 거대한 절대 권력 앞에, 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거죠. 왜? 그 이름의 능력이 있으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가 무너지고 그 절대 권력이 다 사라지고 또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은혜와 복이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아멘 좀 하세요. <laughs> 아멘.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그러한 은혜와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뭐라고 했냐면 1절 말씀 다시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여기서 지금 절기를 지킬 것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예배를 드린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밑에 3절을 보세요. 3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지금 우리가 광야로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좀 드리려고 한다. 허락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권능, 특권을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요구를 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분이 뭡니까? 그들은 노예입니다. 당시에는 이제 자료를 보면은요, 지금 그런 노역을 하고 국고성을 짓고 뭐 피라밋이나 아니면 스핑크스를 만들고 이런 노역을 했을 때 애굽에서 그냥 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돈을 주었다고 해요. 그렇죠. 일을 하는데 뭐 그냥 일만 하는 게 아니죠. 어느 정도의 그들에게 노역에 대한 대가로 돈을 주고 그렇게 했다고 이제 기록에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지금 강제 노역에 시달리는 그런 신분이에요. 근데 그런 자들이 이제 일을 안 하고 어때요? 광야로 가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 이 바로의 입장에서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고 말이 안 되는 말이죠. 근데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이유가 뭐였냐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즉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일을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단순히 노역에만 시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 노역은 결국 뭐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에 애굽 사람들은 태양신을 섬겼는데 그 태양신의 아들이 바로왕입니다. 근데 지금 그들이 하는 노역은 뭐예요? 왕을 위한 무덤을 만들고 왕을 위한 국고성을 만들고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는 거였어요.
단순히 노역에 시달리고 그들이 그런 종살이를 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들이 태양신을 섬기는, 우상을 섬기는, 왕을 섬기는 그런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결코 우상 앞에 있기를 원치 않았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또 때가 되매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백성으로 삼으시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다 어디 앞에 있습니까? 바로왕 앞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왕이 주는 녹을 먹으면서 그 바로왕을 위한 무덤을 만들고 그 국고성을 짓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출애굽시켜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들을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자로 서게 하는 이유가 뭐냐? 오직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 위해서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사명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그들을 출애굽시켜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세우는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야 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